안녕하세요, 핫맨입니다. 나이트 비공식 PVP 서버 많이 놀러와주세요. 그리고 저희 부족 한번 쳐들어와주세요. 그러면 시작합니다. 아크서바이벌 속으로.
들어가 있을까요? 야, 안장 어딨어?
어, 뭐야. 야, 언제
싸운다.
맞짱 뜬다.
야, 니 안장 어딨어?
뭐야, 맞짱 뜨는 게 아니라 도망가고 있어. <laughs> 뭐야, 쟤 찐따이 아니야.
<laughs>
불구경입니까?
야.
그러니까 해본다고.
철제방패는 막아.
아까 쏠 때 방패를 안 막아봤어.
어? 어? 어?
아니, 그걸 왜 데려와? 아니야, 여기 너무 아파. 여기 더 아파, 여기. 변태입니까?
야, 들어와봐, 두 분은.
아니, 난 방패 들고 한번 맞아본다고.
아파.
없어, 방패 없음. 이 시체, 여기 내가 본 시체 안에는 없어.
제 새로운 스타일이에요. 괜찮나요?
와우.
<laughs> 제 스타일 괜찮아요?
와우. 꼬챙이 스타일? 예. 고순도 좋아지는데요? 꼬챙이, 지금, 나도 최신 패션 엉덩이로? 난 엉덩이 좀 싸주세요.
아, 기다려봐. 쭉 들어와봐. 이 문 열 수 있는지 확인해봐요.
아, 무서워.
이 문 열 수 있어요?
나 엉덩이 좀 싸줘요.
아니,
이거 공기 인형 뭐예요?
그걸로도 총알 막을 수 있어요.
왜 자꾸 움직여?
활성화 좀 풀어봐.
자유행동 비활성화인데 왜 움직여?
어머.
안 들어가지.
<laughs>
안 들어가지.
아, 터렛 모드 해놨어?
정신 차려!
너무 두꺼워.
잠깐만. 얘를 먼저, 여기다 걸어. 여기다. 아, 왜 때려?
아, 또 딛고 들어갔다 와가지고.
너! 구겨 넣어! 구겨 넣어!
아!
뭐야, 잡혀먹었다. <laughs>
아, 졸라 아파. 죽방 한 대 맞고 왔어요. 우리 스콜피온이랑 맞짱 뜰까요?
이거 안장 가져가야지.
그럴까요? 가시죠.
주먹 맞다이 때문에 누가 이길라나?
가시죠.
어디 갔어?
자리 잡아봐요.
어디 갔지?
어? 증발했나?
없어졌는데? 여기 있다. <laughs> 왜 도망가는데?
터렛 모드.
왜 도망가는데?
<laughs> 무섭네.
<laughs> 왜 도망가는데?
졸라 무섭네. 아, 예, 잠깐만.
싸우자며요.
어? 아, 너무.
얘네 이대로?
어, 그냥 그대로.
제 꼬리가 우리말한데?
어.
왜 고기가 들어가 있어?
예! <laughs>